안녕하세요. 시니어 타임입니다. 환절기만 되면 보습제 열심히 바르시죠? 로션, 에센스, 세럼, 크림 겹겹이 쌓아 바르는데 왜 피부는 더 건조하고 트러블은 더 심해질까요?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. 대학병원 피부과 연구팀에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. 화장품을 너무 많이 바르면 피부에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. 보습을 많이 하는 게 문제였어요. 오늘은 피부과 의사들이 환절기에 절대 안 하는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이거 모르면 아무리 비싼 화장품 발라도 소용없습니다. 첫 번째, 환절기라고 보습제 겹겹이 바르기. 이거 절대 하지 마세요. 대학병원 피부과 연구팀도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하면 몸에 안 좋듯 기초 화장품도 마찬가지다. 문제가 뭐냐면요. 여러 제품을 한꺼번에 바르면 화장품들 사이에 예기치 못한 화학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요. 그 결과는요, 더 황당한 건 바르는 순서에 따라서 아예 흡수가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겉에만 덕지덕지 붙어 있고 피부 속으론 안 들어가는 거죠. 그럼 피부과 의사들은 뭐랄까요? 딱 삼 단계만 합니다. 클렌징, 토너, 크림. 환절기에는 오히려 단계를 줄여요. 더 바르는 게 아니라 덜 바르는 거예요. 두 번째, 깨끗이 씻는다고 딥클렌징 열심히 하기. 이것도 피부 망가뜨리는 지름길입니다. 우리가 깨끗하다고 느끼는 그 뽀드득한 느낌? 그게 사실은 피부 장벽이 벗겨진 거예요. 피부과 전문의들이 한결같이 말하는 게 있어요. 적당한 세안 시간이 얼마인지 아세요? 딱 삼 분입니다. 삼 분. 정확한 가이드라인 알려드릴게요. 화장 안 했으면 일 차 세안만, 화장했으면 이중 세안, 딥클렌징 일주일에 한두 번만, 뽀드득 소리 나도록 절대 금지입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거 하나 더, 비누 쓰지 마세요. 일반 비누는 피에이치 구에서 십이에요. 근데 우리 피부는 약산성 피에이치 오에서 육이거든요. 피부랑 안 맞는 거예요. 세 번째, 이거 정말 충격적인데요. 여러분 보습제 바를 때 어떻게 바르세요? 이렇게 문질문질 하시죠? 이거 완전 잘못된 겁니다. 대학병원 연구팀이 발표한 내용인데요. 보습제를 흡수가 잘 될 것 같아 계속 문지르는 것은 오히려 피부 트러블이나 기미를 악화시킬 수 있다. 올바른 방법은 이겁니다. 일 단계 얼굴에 점으로 찍기, 이 단계 크게 그리듯 펴 바르기, 삼 단계 가볍게 누르거나 톡톡 두드리기. 마찰을 최소화하는 게 핵심이에요. 문지르면 문지를수록 피부에 자극이 가고 특히 기미 있으신 분들은 더 진해질 수 있어요. 네 번째, 다섯 번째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. 피부과 의사들이 환절기에 절대 안 하는 것들입니다.
환절기는 피부가 가장 예민할 때예요. 이때 새 제품 쓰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. 지금 쓰던 거 계속 쓰세요. 어느 대학병원 피부과 연구에서 피부 장벽이 깨졌을 때 마스크팩은 자제해야 한다. 계면 활성제가 많아서 손상된 피부에 오히려 염증을 악화시킨다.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. 환절기 절대 금지 다섯 가지입니다. 일. 보습제 겹겹이 바르기, 이. 삼 분 넘게 딥클렌징, 삼. 보습제 문질러 바르기, 사. 새로운 제품으로 바꾸기, 오. 마스크팩 매일 하기 등입니다. 그럼 대체 뭘 해야 하냐고요? 피부과 의사들이 환절기에 실제로 하는 것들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미니멀 루틴 삼, 사 단계로 줄이고 가능하면 한 브랜드 라인으로 통일하세요. 둘째, 물 마시기, 하루 이 리터 숫자로 정확히 말씀드려요. 세 번째, 습기 틀거나 젖은 수건 널어두세요. 피부 건조는 공기 건조에서 시작됩니다. 넷째, 약산성 세안, 피에이치 오 점 오에서 육 점 영 세정제 꼭 확인하고 사세요. 다섯째, 저자극 보습제입니다. 향료, 색소 없는 심플한 제품, 성분표 짧을수록 좋아요. 오늘 핵심만 세 줄로 정리하면요. 환절기엔 제품 줄이기가 답입니다. 깨끗이보다 부드럽게 세안이며 보습제는 누르기지 문지르기 아닙니다. 더 많이 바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피부과 의사들은 환절기에 오히려 루틴을 줄입니다. 덜 하는 게 더 하는 거예요. 여러분도 환절기 피부관리 이렇게 해보세요. 오늘은 갑자기 날씨가 쌀쌀해져서 환절기의 피부관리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영상을 만든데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니어 타임.